사업이 출범하여 작년에는 신규 회원사들도 새로이 맞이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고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ATC 사업은 그 우수한 실적 때문에 많은 그 정부 출연 사업의 방향을 바꾸게 했습니다. 그 RFP를 하는 어떤 특정 목적 사업을 하던 정부 출연 사업이 ATC 사업의 우수한 성과로 인해서 기업 자율형 사업으로 전환한 게 ATC 사업을 함께한 우리 많은 회원사들의 노력이 이뤄낸 좋은 성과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이 R&D 전문 기업의 소위 ATC 협회장을 맡고 저는 뭐가 도움이 될까 하고 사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ATC 플러스로 넘어가면서부터 이 업종, 다른 업종 회원사들 사이에 그 컨소시엄이 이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하튼 원래 우리가 갖고 있던 공통 관심사인 R&D에 추가해서 정보 교류를 가능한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ATC 플랫폼을 구축을 했습니다. 각 회원사의 그 일반 정보와 ATC 과제 및 보유 특허 정보 등을 수록하여서 회원사 간 이 플랫폼을 활용하여 공동 기술 개발 또는 비즈니스 협업이 가능하도록, 그리고 또 신규 과제 발굴 시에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아시는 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ATC, 또 다른 기업 탐색을 위해서 우리 ATC 플랫폼을 이용한 투자회사 그리고 외국 정부 관계자들도 상당히 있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저한테 문의가 와서 알려줬는데 사실 그렇게 연결이 돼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laughs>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 교류의 운영에 보다 내실화를 기하여 실질적 성과가 창출되기를 기대를 했지만 작년 초부터는 불행히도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한계가 있어서 안타까움이 컸습니다. 다만 비대면 시대를 맞이하여서 언택트 기술 교류회를 시작하였다는 점에서 새로운 방식의 교류의 틀을 구축하였으므로 향후에는 보다 원활하고 효율적인 운영을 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기가 끝나는 시점에 돌이켜보건대 여러 아쉬움도 있지만 능력과 인품을 두루 갖추신 장순국 신임 회장님께서 뛰어난 추진력과 리더십으로 협회를 잘 이끌어 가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존경하는 ATC협회 회원사 여러분, 코로나19 상황 속에 우리 경제 상황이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 ATC협회 회원사들은 기술 혁신을 통해서 미래 준비에 박차를 가해서 희망 한국의 심장이 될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또 새로이 시작한 ATC+ 사업을 기술 혁신형 사업, 혁신형 기업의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또 기업 간 융합을 이루어서 앞으로도 우수한 성과 창출로 ATC+ 사업이 산업통상자원부의 R&D 대표 R&D 사업으로서 자리를 잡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임기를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협회 임원님들을 비롯하여 코로나19로 자주 뵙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다방면으로 적극 협조해 주신 협회 회원사분들께 정말 감사를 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협회 사업에 아낌없는 애정과 관심으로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ATC협회 발전을 위해 물심양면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산업통상부, 자원부, 그리고 산업기술평가관리원 등 유관기관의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그동안 애써주신 우리 ATC협회 사무국 여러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힘든 시기지만 마스크를 벗고 예전의 일상으로 곧 돌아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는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읽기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패 기억서 대표이사 김후식. 귀하께서는 우수기술연구센터 협회 제7대 회장을 역임하면서 남다른 열정과 헌신으로 ATC 및 ATC 플러스 기업인으로서의 긍지를 심어주실 뿐 아니라 본 협회의 육성 발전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전 일동의 고마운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1년 2월 24일 우수기술연구센터협회 회원사 일동.
고맙습니다.
일단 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도 있습니다.
네. 다음에 드립니다. 중간에 정면에서 드립니다. 네. 정면에서 계속 드리겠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